자, 이십일 번부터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차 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두 교점을 오에이라 하고, 자, x축과 요, 일단 요렇게 생겼죠. 그래서 x축과 만나는 점을 오, 영, 영, 여기가 a, 이, 영이 되겠죠. 두 이차함수 y는 a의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사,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그래프의 두 교점을 오비라 하자. 어? 교점 중에 하나가 오네. 즉 여기를 지난다는 얘기네요. 음, 그러면 꼭지점이 이, 사 여기에 있는 이, 사 여기에 있는 이차함수의 교점이 오가 되려면 a가 음수가 돼서 요렇게 떨어져야겠구나. 그리고 여기 점이 b라고 하자입니다. 자, 점 B를 지나고 x축과 평행한 직선과 이차함수 y는 이거 두 교점을 B, 여기가 이제 C라고 할 때 직, 아, 사각형 오에이비씨 이렇게 생긴 사각형의 넓이는 이라고 물어봤네요. 자, 풀어봅시다. 일단 y는 a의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사가 영, 영을 지나야 되니까 영과 영을 대입하면 a는 마이너스 일이란 걸 알 수가 있죠. 즉 y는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사가 요 이차함수의 그래프의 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이차함수와 y는 x제곱 플러스, 아이고, 마이너스 이엑스가 만나는 교점 b의 좌표를 찾아야겠죠? b의 좌표를 찾기 위해서 얘네가 같을 때 x를 구한다 라고 식을 세우면 되겠죠? 그래서 쭉 전개해 보시면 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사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랑 같다를 놓고 쭉 전개해 보시면 이엑스는 x 마이너스 삼은 영이 돼서요. 어, x가 영일 때 하나 만나고 그게 여기겠죠? 그리고 x가 삼일 때 하나 만난다가 여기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b는 삼, 얼마가 되겠죠? 자, 삼 대입해보면 여기다 대입해볼까요? 삼, 삼, 구 마이너스 육이니까 삼입니다. 어? 삼인가요? 네, 삼이네요. 얘가 어, 삼, 삼이 됩니다. 따라서 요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 되죠. 어, 요, 여기 평행하고 여기랑 여기도 평행한 음, 평행사변형이 됩니다. 여기랑 여기랑 평행한 건 되는데 여기랑 여기랑 평행한 것도 보여야 되나? 여기 C 좌표를 구해서 보여야 되나요? 에이, 보입시다. 여기가 y 값이 삼이 되는 x의 값 하나 더 구하면 되죠. 여기에서 여기에서 x가 삼일 때 y 값 구하면 됩니다. 그러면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일이 되면 되니까 x 마이너스 이는 뿔마 일이죠. 그래서 x는 일 또는 삼이라서 여기가 이제 일 콤마 삼이 됩니다. 아직 그럼 됐죠? 여기 이, 어, 여기 이. 평행하고 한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고 평행하면 평행사변형이다라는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 다섯 가지 중에 하나가 있으니까 평행사변형입니다. 됐어요. 자, 이제 <laughs> 넓이를 구하면 밑변 곱하기 높이로 계산되겠죠? 밑변의 길이 이, 높이 삼, 그래서 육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얘들아, 쌤이 자세하게 풀어줬다. 그치? <laughs> 넘어갑니다. 이십이 번. 자, 그림과 같이 이웃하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모두 이가 되게, 전부 다 여기도 이, 여기도 이, 다 이가 되도록 원 위에 여덟 개의 점이 놓여 있다. 그러면 요 선분을 다 연결하면 정팔각형이 되겠죠. 그 다음 원의 내부에 정팔각형이 만들어지도록 요렇게 또 A, B, C, D 요게 정팔각형이 만들어지도록 선분을 연결하였다. 이 정팔각형의 넓이는 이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여기가 다 정팔각형이 되기 때문에 여기가 각이 사십오 도가 됩니다. 그래서 일 대 일 대 루트 이를 막 쓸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의 길이를 x라고 두겠습니다. 그러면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에이에이치의 길이는 루트 이 엑스가 되겠죠. 그리 좀 더 확대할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어, 루트 이 엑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이고 일 대 일 대 루트니까 여기 길이도 이죠. 그러면 이 길이 대 이 길이의 비가 일 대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즉 x 더하기 루트 이 엑스가 아, 루트 이가 되는 거죠. 되나요? 어, 여기가 일 대 루트 이니까 여기 루트 이 됐습니다. 따라서 일 더하기 루트 이 엑스는 루트 이니까 x는 루트 이 플러스 일분의 루트 이죠. 분모에 유리화하면 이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x는 이 마이너스 루트 이다 라고 구했어요. 자, 그러면 이 정팔각형의 넓이는 이 정사각형의 넓이에서 요 귀퉁이 삼각형 넓이 네 개 빼주면 되겠죠? 요 정사각형의 넓이는 이, 이, 사고 사 빼기 여기 넓이는 여기 길이가 x니까 x, x, x니까 x 이 마이너스 루트 이의 제곱에 나누기 이 한 개 요거 하나의 넓이겠죠? 그거의 네 배니까 곱하기 사 해주시면 됩니다. 사 빼기 사의 이 마이너스 루트 이의 제곱, 이게 정팔각형의 넓이입니다. 그래서 계산 쭉 다 해주시면 답은 팔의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요렇게 나오게 됩니다. 계산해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자, 넘어갑니다. 이십삼 번. 이게 무슨 일이에요? 이십삼 번. 이십삼 번 어렵습니다. 자, 차분히 볼게요. 자, 그림과 같이 오에이와 에이비의 길이가 각각 일인 직각삼각형 오에이비가 있다. 아, 직각삼각형 오에이비의 빗변을 밑변으로 하고 높이가 일인 직각삼각형을 그리고 또 그리고 또 그리고 이렇게 과정을 반복하였다. 아홉 개의 직각삼각형에 각각 내접하는 내접원을 그렸을 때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의 합은입니다. 홀리 몰리. 자, <laughs> 여기를 알 원, 여기 반지름을 알 투, 여기 반지름을 알 쓰리 이렇게 쭉 갔을 때 다 더하면 얼마가 되냐 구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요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는 거는 우리 삼각형 넓이를 구하는 두 가지 방법 요거 이용해서 구해, 해볼 거예요. 자, 일단 직각삼각형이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해서 이분의 일로도 구할 수도 있고, 내접원이 있을 때 어떻게 구할 수 있었죠? 이분의 일에 이분의 일 알 원에 세변 길이 다 더한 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루트 이 요렇게도 구할 수 있었죠? 뭐 기억나시죠? 음. 그러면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남기고 알 원은 일 더하기 일 더하기 루트 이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자, 그래서 분모의 유리화합니다. 아, 이 플러스 이 루트 이니까 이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이 마이너스 루트 이 곱하면 아, 이분의 이 마이너스 루트 이, 어, 요게 알 원이 되네요. 자, 이제 알 투 구합니다. 자, 알 투는 삼각형의 넓이가 여기가 이제 어, 루트 이니까 이분의 루트 이는 일 더하기 어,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삼, 여기가 루트 삼이죠? 어, 곱하기 이분의 알 투. 이, 이 남, 남기면 알 투는 일 더하기 루트 이분의 루트 삼분의 루트 이 임을 구할 수 있어요. 자, 유리화를 두 번 해줘야 됩니다. 첫 번째는 일 플러스 루트 이는 묶고 마이너스 루트 삼, 일 플러스 루트 이는 묶고 마이너스 루트 삼으로 유리화 해줄게요. 그러면 일 플러스 루트 이의 제곱 빼기 삼이 되고 분자는 어, 고통스럽네요. 루트 이. 음. 일 더하기 루트 이 빼기 루트 삼이 됩니다. 자, 그러면요. 여기 분모 계산해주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이 루트 이 빼기 삼이 되죠? 그럼 요거 삭삭 사라지고 이 루트 이가 남는데 여기 루트 이 루트 이 약분하면 알 투는 이분의 일 더하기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됩니다.
자, 여기 알 원에서 이분의 일 더하기 일 마이너스 루트 이라고 쓸게요. 여기 이분의 이 마이너스 루트 이였으니까. 알 투는 요렇게 쓰겠습니다. 자, 그리고 더 이상 계산 안 할게요. 자, 어떤 규칙이 보이나요? 반지름의 길이는 이분의 세 변의 길이의 합차로 이루어지는데 두 개 빼기 하나. 얘도 두 개 더하기 빼기 이거가 되죠. 그럼 그 뒤에 있는 알 삼은 뭐가 되겠어요? 이거 두 개 더하기 이거 빼기가 되겠죠. 그 다음은 이거 두 개 더하기 이거 빼기 이렇게 될 거예요. 따라서 얘가 뭐가 될 거라고요? 어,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삼 빼기 루트 사. 아니, 루트, 루트 일 더하기 루트 삼이죠. 어, 일 더하기 루트 삼. 일 더하기 루트 삼 마이너스 사가 돼요. 따라서 어, 아홉 개의 직각삼각형이 다 대립하는데 반지름의 길이의 합은 알 원 더하기 쭉 가서 알 구까지의 합은 이분의 일 더하기 일 마이너스 루트 이 더하기 일 더하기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삼 더하기 일 더하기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삼. 자, 쭉 가서 마지막이 뭐가 되겠어요? 어, 헷갈리면 이렇게 해보시면 돼요. 루트 오, 루트 육, 루트 육, 루트 칠, 루트 팔, 루트 구, 루트 십이니까 아, 마지막이 일 더하기 루트 구 마이너스 루트 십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없어지는 거 보세요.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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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다 없어지고 마이너스 루트 십만 남겠죠? 그리고 일은 몇 개 있냐면 여기서 쌤이 실수해서 하나 틀렸는데 일이 아홉 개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앞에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일이 열 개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십 빼기 루트 십이 답이 돼요. 그래서 답은 사 번 이분의 십 빼기 루트 십이 답입니다. 아, 여기서 어, 쌤이 일 하나 놓쳐가지고 쌤이 삼 번 했었거든요. 그래서 틀렸어요. 아무튼 그래서 답은 이렇게 됩니다. 어렵죠? 이십삼 번. 이십삼 번 이렇게 풀고 넘어가겠습니다. 이십사 번이요. 와, 이십사 번은요 더 어려워요. 짜증납니다. 자, <laughs> 같이 볼게요. 어, 그림과 같이 원기둥에 뭐 막 잘라가지고 어쨌든 됩니다. 그림은 어렵지 않아요. 이걸 이제 평면으로 보면은 결국에는 요렇게 되는 거잖아요. 요렇게, 요렇게 되고, 음, 요렇게 전체 이 센티미터인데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로 나뉘고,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가 다 이 센티미터고 여기는 뭐 루트 오 센티미터가 되는데 거기를 중점을 M이라고 했을 때 어, 요렇게 그어서 비엠의 거리를 구하시오 문제입니다. 자, 근데 이게 함정이 하나 있는 게 뭐냐면 그림은 여기가 구십 도처럼 보이잖아요. 이게 문제가 구십 도가 아니에요. 잘 생각해 보세요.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은 거고요. 나머지는 그냥 요렇게 그려진 겁니다. 요렇게. 그래서 여기가 B, 여기가 중점이 M 그랬을 때 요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그리고 일, 이입니다. 어, 어떻게 그릴 거냐면요. 얘를 수직이 되게 수직이 되게 선분을 다시 내려요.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쓸 겁니다. 그러면 저, 그러면 이게 그림이 좀 이상하네요. 그림이 왜 항상 이상하게 그려질까? 어, 그림이 좀 이상해요. 이렇게 되면은 안 될 것 같아요. 그림을 좀 다시 그려볼게요. 길이가 같나요? 길이가 좀 같게 그려져야. 아니, 그림을 너무 잘 못 그리겠어. 어, 밑면의 지름과 높이가 모두 이일 때 이거를 조금 낮게 이 정도? 이 정도? 그러면 이제 잠깐만요. 쌤이 그림을 다 그리고 다시 영상 촬영을 시작할게요. 자, 쌤 그림 다 그렸어요. 어, 이제 M이 중점이고요. 얘는 안타깝게도 수직은 안 돼요. 그래서 수직인 거를 다시 그려줬고요. 어, 여기도 수직이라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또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저, 음, 일단은 어, 여기가 일, 여기가 이니까 여기 길이 어, 루트 오 하나 구했습니다. 그 다음에 음, 여기도 일이니까. 어, 선생님 어떻게 했더라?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어, 수업하고 갔더니 기억이 안 나. 잠깐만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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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났다. <laughs> 그 다음에 얘가 여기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를 밑변 높이로 구하는 거 하나랑 여기 밑변 높이로 구하는 거 하나랑 두 방법으로 구해서 그게 두 개가 같다. 요렇게 해서 여기 높이를 구해 올게요. 자, 그러면 이 곱하기 이 나누기 이니까 요렇게 밑변 곱하기 높이 하면은 넓이가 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밑변 하면은 이분의 루트 오 곱하기 여기 높이 뭐 h랄까요? h가 되겠네요. 따라서 h는 어, 이 곱하면 사, 그래서 루트 오분의 사. 이게 여기 길이 루트 오분의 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길이 이, 여기 길이 루트 오분의 사니까 여기 길이 구할 수 있죠? 아, 여기 길이는 어, 사 빼기 오분의 십육. 그러면은 오분의 이십이니까 오분의 사가 되겠죠? 맞나요? 음, 사. 그러니까 오분의 이십, 그리고 오분의 십육, 오분의 사. 오분의 사. 어, 오분의 사. 맞아요. 그러면 루트 씌우면은 어, 루트 오분의 이가 여기 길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M까지의 길이는 루트 오의 절반이니까 이분의 루트 오인데 여기가 루트 오분의 이예요. 그럼 여기가 얼마가 되겠어요? 이분의 루트 오 빼기 루트 오분의 이가 되겠죠. 그래서 어, 오분의 이 루트 오로 바꾸고 통분하면 어, 십분의 오 루트 오 빼기 사 루트가 되니까 십, 어, 십분의 루트 오가 됩니다. 여기 길이가 십분의 루트 오가 돼요. 자, 그럼 다 했어요. 직각이고 이게 비엠이 빗변이 되는 겁니다. 즉 오분의 십육 더하기 이게 십분의 루트 오였죠? 그래서 어, 백분의 오, 즉 이십분의 일 맞나요? 어, 이십분의 일의 루트, 이게 엠엔의 길이가 되겠어요. 음, 백분의 오, 이십오, 이십오분의 아니지, 이십분의 오 맞죠? 어, 백분의 오니까 아, 이십분의 오. <laughs> 자, 그러면은 통분하면 사, 오, 이십분의 육십사, 그럼 육십오분의, 어, 육십오분의 음, 이십, 육십오 분의 이십의 루트가 되겠죠? 어, 요거 약분하면은 오로 약분할까요? 오, 사, 이십, 오, 십오, 음, 이분의 루트 십삼. 그래서 보기 오 번이 비엠의 길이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어, 이십사 번까지 풀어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오 번은 아직 쌤도 안 풀어봤거든요. 우리 같이 한번 풀어볼까요? 음, 지금 잠깐 문제를 읽어봤는데 이렇게 뭐 굵은 선의 길이를 각각 A, B, C라고 할 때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이는 이런 거 물어본 거니까 딱 봐도 얘가 제일 길 것 같고 얘가 제일 최소일 것 같지 않아요? 얘네 둘의 길이만 구해, <laughs> 구해봅시다. 요렇게 양아치처럼 풀면 안 되는데 지금, 어, 가정합시다. 지금 배치고사인데, 어, 시간이 오 분밖에 안 남았어. 빨리 풀어야 돼. <laughs> 그런 상황을 아, 가정하고 한번 풀어볼게요. 자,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 다섯 개입니다. 요 위에 벨트 넓이 구하는 건 쉬울 것 같아요. 요렇게 구간을 쪼개서 여기 구간을 알 원, 여기 구간을 알 투, 여기 구간을 알 쓰리, 여기 구간을 알 포라고 하겠습니다. 자, 알 투 길이는 일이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있네요. 따라서 팔. 밑에도 팔. 그 다음에 여기 반원은 합치면 원 하나니까 파이, 이 파이 알 해서 이 파이 하면 되겠죠? 그 다음 요거 구해봅시다. 요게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얘도 구간을 요렇게 요렇게 접하는 거기 요렇게 요렇게 여기도 요렇게 요렇게 나눠서 여기 구간을 알 원, 여기 구간 알 투, 여기 구간 알 쓰리, 여기 구간 알 포, 여기 구간 알 파이브, 여기 구간 알 식스로 나누겠습니다. 자, 알 원, 알 쓰리, 알 파이브를 모두 합치면 원 하나가 쭉 나오겠죠? 따라서 알 원, 알 쓰리, 알 파이브 다 합쳐서 이 파이가 될 거고요. 자, 여기 길이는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센티미터입니다. 자, 그 다음 알 포 길이가 문제인데 알 포 길이는요, 요렇게 와보세요. 요렇게. 아, 그러면은 여기 수직, 수직, 여기 수직이니까 그대로 알 포 길이 그대로 오겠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하면은 요렇게 하면은 어떻게 뭐 안 될라나? 요렇게 요렇게 하면은 여기 길이가 이, 여기 길이가 이, 하나, 아, 요렇게 해야겠네요. 요렇게. 아유, 방금 한 거는 아니고 여기 잘못 그렸고, 아, 요렇게 연결해야겠네요. 그러면은 아, 구십 도 되면서 여기 길이 이 도 되면서 여기 하나, 둘, 셋, 넷, 여기도 사가 되면서 여기 알 포 길이 구할 수 있겠네요. 어, 일 대 루트 이, 루트 이 대 루트 삼이네요. 이 루트 삼.
알 포 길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알 식스 길이도 왠지 알 포랑 같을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왠지 들어갔는데 똑같네요. 똑같네. 여기인데 어, 이, 사니까 이 루트 사. 그래서 다 합치면 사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최대값은 팔 플러스 음, 이 파이. 그 다음에 얘는 다 더하면은 육 더하기 사 루트 삼 더하기 이 파이. 뭐야? 얘가 훨씬 두껍네. 얘가 최대고 얘가 최소일 줄 알았는데 얘가 최대고 얘가 최소인가 봐요. 그러면은 그쵸? 아닌가? 아, 여기가 팔이 아니네. 선생님이 이런 맨날 이런 실수를 한다니까요. 팔이 아니고 십육이네요. 십육. 훨씬 얘가 길겠죠. 십육. 그러면은 십육 플러스 이 파이에서 빼기 육 빼기 사 루트 삼 빼기 이 파이 하면 되겠죠. 그럼 이 파이, 이 파이하고 육, 십육 빼니까 십 마이너스 사 루트 삼, 어, 십 마이너스 사 루트 삼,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푸시면 돼요. 어, 실제로 사 루트 삼보다 십이 더 큰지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 회 다 풀었습니다. 오, 쌤 이십오 번에 답 체크 안 해봤는데 일 번 맞겠지? 설마 얘가 더 최대고 그러진 않겠지? 이것도 한번 구해는 볼까? 에휴, 그래요. 구해는 봅시다. 아, 하기 싫어. 아, 하기 싫어. 아, 하기 싫어. 여러분들만 하기 싫은 게 아니에요. 나도 하기 싫습니다. <laughs> 자, 음. 그래서 여기 알 원, 여기 알 투, 여기 알 쓰리, 여기 알 포, 여기 알 파이브, 여기 알 식스로 나누면 아, 딱 봐도 얘보다 얘가 더 길어 보이죠? 아휴, 알았어요. 자, 그러면은 알 원, 알 쓰리, 알 파이브 합치면 이 파이 될 거고요. 알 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센티미터 될 거고, 여, 여기는 쉽네? 어, 이 센티미터 될 거고, 여기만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은 육, 이니까 삼십육, 사, 루트 삼십이, 루트 삼십이, 얼마지? 루트 삼십이는? 어, 사 루트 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다 합치면은 팔 더하기 사 루트 이 더하기 이 파이, 팔 더하기 사 루트 이 더하기 이 파이인데, 어, 얘랑 얘 중에 누가 더 크냐 하면 되죠. 얘가 더 작죠? 네. <laughs> 네, 자, 그래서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자, 고생 많이 하셨고요. 우리는 금요일 날 여러분들 발표와 함께 만나도록 합시다. 수고 많이 하셨어요. 아, 근데 이거 발표 문제 정해줬었나? 잘 기억이 안 나네.